안녕하세요. 시골촌부입니다. 제 채널에 올릴 거를 전제로 해서 영상을 찍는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뭐 따로 인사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추구하는 방향이 이렇게 현장에서 활동하고 하는 분들의 구호, 예를 들면 야, 신장일동 712명이나 유령이 있대, 뭐 이런 구호를 제가 짧게 짧게 해서 하려는 게 아니고, 이게 그냥 이제 적어도 제 이 내용을 보시는 분들은 저 부정이라는데 도대체 쟤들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내지는 주변에서 내가 좀 부정선거 얘기하면 자꾸 따가운 눈총 받고 이상한 놈 취급받는데 뭔가 좀 똑 떨어지 다 이제 그 방송에서 유튜브에서 여러 군데 나오는 추정이 아니고, 예? 뭐 보정, 추정, 조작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요 안에 딱 떨어지는 숫자 그걸 가지고 좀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예? 그래서 저 같은 입장에 있는 사람들, 뭔가 그냥 얘기를 하면 내가 이상한 놈이 돼버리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 데서 이제 조곤조곤 얘기를 이어갈 수 있는 정도의 소스를 드린다? 뭐 그런 느낌으로 만드는 거니까요. 제가 방송하는 내용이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이제 어디 선술집에 가서 친구랑 술을 먹는데 옆자리에 어떤 놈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예? 어떤 내용인가 이렇게 살짝 귀 기울이게 되잖아요. 뭐 그 정도 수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를 그 정도 느낌으로 그냥 받아들이시다가 관심 있다 싶으시면 좀 내용에 더 빠져들어서 전체를 보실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이 내용을 가지고 방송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신장 1동에도 712명은 제가 늘 최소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게 712명이 아니고 한 1300 몇 명쯤 될 것이다 하는 거를 이런 로직, 예? 그 표를 만들어서 설명드려야겠다 했는데, 하기 전에 이렇게 댓글을 뒤져보고 하다 보니까 의외로 이 선관위 얘기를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712명이 오버된 게 이 710이라는 숫자가 그거잖아요. 야, 어떻게 확정 선거인 수보다, 예? 관내랑 당일 선거인 수가 더 많을 수가 있어. 심지어는 관외도 빠졌는데, 예? 여기는 관내, 관외, 당일 다 포함된 수치여야 되고, 이거는 관내랑 당일만 했는데 어떻게 이게 더 많을 수 있냐? 그 얘기를 이제 우리가 문제를 제기했는데 선관위에서는 분명히 그거는 주변에서 와서 이 지역에서 투표를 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집계가 늘어나서 그렇게 된 거야. 그렇게 얘기할 게 뻔하니까 그걸 이제 반박하기 위해서 제가 어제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잖아요. 진동면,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2000년 4.15 총선 때 얘들이 선관위에서 이런 반박, 해명이라고 한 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인지 제가 어제 설명을 했고, 심지어 이번에 그 금정구에 계신 분이 선관위에 직접 전화를 해서 주소지에 집계가 되지 투표한 지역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는 얘기를 세 번에 걸쳐서 확인하는 그 녹취까지 틀어줬는데도 아직 그 좀 혼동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선거인수, 투표수 요 관계에서만 제가 뭔가 그 증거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게 혼동이 된다 그러면 이건 앞으로 제가 뭔 말을 해도 무슨 소리를 해도 먹히지가 않겠구나. 내지는 그걸 거기에 그래서 선관위의 해명에 굉장히 좀 믿음이 간다 하는 분들은 제가 하는 얘기가 오히려 조금 뭐 뻘소리로 들릴 것 같아요. 저렇게 헛소리하고 있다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 본격적인 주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주제에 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제 어제 수많은 얘기를 했지만 그걸 떠나서 저는 이번에 제가 만든 데이터 안에서 그게 얼마나 허구인지를 제가 한번 뭐 증명으로 한번 증명을 해볼 테니까 그거부터 먼저 보시자고요. 자, 어디 갔나. 이걸 봐요. 2024년 올해 총선에서 신장동에 712명이 관내랑 당일에 더 많았던 거예요. 요거는 그 차이 나는 거를 각 선거마다 다 한 거예요. 16년 처음 사전선거가 도입된 이후로 쭉 나와 있잖아요. 자, 요 2024년 것만 놓고 보면, 아, 그래. 뭐 여기서 무슨 행사가 있거나 뭐 큰 장이 서거나 해서 여기 사람이 몰렸지. 여기서 했어. 이렇게 인정할 수 있다고 봐요. 자, 춘궁동도 뭐 이 주변에 있는 다른 동의 분들이 와가지고 투표를 더 많이 했겠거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 6번의 선거, 2016년부터면은 8년 동안 5번의 선거를 치르면서 어떻게 항상 이 신장 1동에 더 많이 가서 투표를 하냐고요.
예? 선관위 해명대로 하면 매번 선거 때마다 신정 1동에는 하여간 뭐가 <coughs> 뭘 끄는 요인이 있어서인지 여기서 그렇게 많이 해. 그 얘기거든요. 선관위에서 하는 얘기가. 근데 그럼 여러분은 이 데이터를 보고 제가 추정컨대 요때 20대 총선에서 24개 정도, 그러니까 좀 작게 조작수를 넣어서 부풀려 보니까 아, 문제가 없어. 좋아, 여기는 그냥 문제 없으니까, 예? 진행시켜. 예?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쭉 늘어오다가 대통령 선거 때는 이번 선거에는 조금 줄었다. 지난번보다. 그러니까 이게 조작이 들어갔다고 설명하는 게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지. 이 다른 지역에서 해필 선거 때마다 신장 1동에 가서 더 많이 투표를 해야 될 이유가 있냐고요. 여기 신장 1동 투표소에서는 뭐 커피를 나눠주나? 예? 더 황당한 예를 볼게요. 저 신장 1동이 뭐 그런 요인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제가 아는 지역 영월. 자, 영월에서 자라기도 했고 지금은 처갓집도 영월에 있고 해가지고 영월 자주 가는데요. 이거 보세요. 영월군 남면에 이제 20년 4.15 총선 때부터 여기에 투표하러 간 사람이 많다는 뜻이잖아요. 하필이면 요 지역은 제가 잘 아는데 이 남면이란 데가 이쪽 저 어디죠? 그 강원랜드에 도박하러 가신 분들은 거기 그 길 거의 지나가실 거예요. 서울 사람들은. 여기가 그냥 그 지나가는 자동차 전용 도로에 끼어 있는 동네예요, 여기가. 예? 그리고 여기가 무슨 관광지가 특별히 있다? 관광지는 오히려 주촌면이나 김삿갓면 이런 데 펜션이나 이렇게 쉴 수 있는 장소가 훨씬 더 많죠. 왜 여기에 가서 더 많이 했을까? 이거 설명이 안 돼요. 그거 가지고 도대체. 예? 그리고 평일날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 이제 주변에 있는 그 좀 낙후된 지역에 사는 분들이 하다못해 영월이면 영월읍이면 영월군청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무슨 뭐 행정 업무를 보러 간다든지, 예? 뭐 직장이 있다든지 그러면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몰려서 투표할 가능성이 높은 거지. 해필이면 그 다른 나머지 면에서 여기에 가가지고 굳이 투표를 더 많이 할 이유가 있냐 이거예요. 그것도 이 세 번 선거 연거푸. 그죠?
제가 요 데이터를 그 박지원 변호사님 그 카페에다가 올려놓은 거를 제가 제 게시글에도 이렇게 뒤지다 보면은 요 데이터가 나와 있는 칸에 그 이제 그 카페에 갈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한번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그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지역을 한번 이렇게 툭툭 검색을 해보세요. 필터링, 요 필터 기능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안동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안동도 제가 포항에도 산 적이 있으니까 많이 지나다녔는데, 안동, 경북 안동. 여기도 비슷하게 설명이 돼요. 예? 아, 뭐 이렇게 동자가 들어가면 어쨌든 안동 시내에 있는 거니까 그 여기 몰리는 건 그나마 이해가 간다고 쳐. 이 남후면 여기도, 여기가 아마 저기 남후면 북후면 해가지고 그 안동하고 영주 사이에 쭉 그냥 지나가는 도로 중간에 있는 동네거든요. 얼핏 봐도 인구수로 봐요. 1,500명밖에 안 돼. 거의 제일 최하야. 그러니 이 동네에 무슨 뭐 저 도시처럼 저 부천 옛날에 중구에 저 부천 중동에서처럼 막 18,000명이 한 지역구에서 하려니까 뻑뻑해가지고 옆에 가서 했다? 그건 오히려 말이 되지만 이 동네 다 헐렁하고 저 시골에 투표소 가보면은 뜨문뜨문 한 사람씩 와요. 근데 굳이 여기가 복잡하니까 여기 가서 하겠다고 할 이유도 없을 테고 그냥 지나가는 동네인데 왜 굳이 여기 가서, 차라리 당일이면 말이 돼. 당일날 뭐 다른 데 가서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쉬는 날이니까 지나갈 때 했다가도 말이 되는데 이거 평일이야, 평일. 예? 4월이면은 그나마 농사 준비를 한다? 4월을 주면 알딸딸해요. 어떤 농사를 짓느냐에 따라서 뭐 거름을 뿌릴 수도 있고 한데, 요때 대통령 선거 때는 3월이었잖아. 3월. 3월 10일인가? 3월 11일에 뭔 놈의 농사를 짓는다고 이 남후면에 가가지고 투표를 했겠어요. 그러니까 그 막 저 어제도 얘기했지만 선관위에서 얘기하는 그 해명이 그럴 수도 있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예? 요 정도 내용을 보고 좀 그게 아니로구나. 이제 주소지에 있는, 여기 사는 사람이 다른 지역에 가서 투표를 했더라도 내가 주소지를 갖고 있는 지역에 집계가 되겠거나 하는 거를 확신을 가져야 제 방송의 의미가, 제 방송을 이해하실 수 있고 또 그 이해되신 내용대로 주변에 설득을 하거나 뭐 할 수 있는 근거가 돼요. 만약에 선관위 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무슨 이쪽에 가서, 에? 여기 같으면 안동에 많은 사람들이 해필이면은 남후면에 가서 더 많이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선관위 측의 의견에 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죄송하지만 제 방송을 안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분들 봐봤자 아니 그렇다는데 저 새끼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저게. 자꾸 뻘소리만 하고 나 헷갈리는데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관위 내용, 해명 내용이 맞다고 믿고 계신 분들은 구독 취소해도 좋아요. 그냥 차라리 추정값으로나 얘기하는 다른 사람들의 방송을 보세요. 맞죠? 제가 틀린 말 하는 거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녹취를 들이댔는데도 그 사람이 실수했거나 예? 뭐 고의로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거 어떡하라는 얘기예요. 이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예? 지금 뭐 과학들 그 재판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게 맨 그 얘기 아니야. 정치 뉴스 나오는 게 전부 그 얘기고. 예? 심지어는요, 어제 박 변호사님하고 이렇게 톡을 나눴는데 해보니까 아니 이것만 있어도 선거 무효할 수 있겠는데 왜 자꾸 딴 데 힘 빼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해도 그러니까 저번 그 4.15 총선 때도 이제 선거 재판도 가보고 하셨으니까 분위기를 잘 아시겠죠? 이걸 힘들게 얘기를 해도 자, 그 얘기는 일단 넘어가고 다른 얘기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들으려고도 하지도 않고, 예? 그러니 그런 사람을 재판관이라고 두고 거기다가 우리가 이런 뭐, 예? 남후면에 이 사람이 이렇게 하필이면 이 동네에 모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백날 해봤자 먹히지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 빠지겠어. 현장에서 뛰는 변호사님 같은 분들은. 그 사람들은 이제 언젠가는 심판을 받을 거라는 믿음을 갖고 그냥 그 동네 얘기로 내팽개쳐 두고요. 우리끼리 주변에서 아는 친구나 형이나 뭐 해서 식구들끼리 얘기하고 할 때라도 야, 그 시골에 사는 어떤 놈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야, 택도 없는 얘기하더라 그게. 아니 하필이면 그 시골에 왜 가가지고 투표를 한디야? 어? 이런 얘기 한마디면 그냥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제 영상을 보거나 또 혹시 이전에 안 보셨던 거를 되새김질해서 보시더라도 그게 개념이 안 서 있으면요, 이거 절대 못 밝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이 선거인수나 투표인수를 가지고 숫자 자체로 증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동별 가지고는 아무 의미가 없어. 힘이 없는 게 얘들이 관내 선거 숫자를 지역구에다 다 합쳐놨잖아요. 위에다가. 그런 상황에서는요, 그 지역구 전체의 이 개표 선거인 수가 그 지역구 전체의 확정 선거인 수보다 오버되는 상황이 아니면 절대 이거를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선관위에서 얘기하는 내용대로라면. 투표한 장소에 투표수로 집계가 된다 그러면 이게 전체가 배가 터져서 오버되지 않는 한은 절대 증명 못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선관위나 하여간 요 부정을 획책하는 새끼들이 그 지역구 전체로 따져서 확정선거인수 내에서만 표를 뭐 얼마를 갖다 쳐넣더라도 그건 이제 영원히 밝힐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동별로 하면 이렇게 숫자가 나눠져 있고 요걸로 해서 증명을 해서 야 여기가 예? 1556명이 명부에 20일 전에 격절됐는데 야 관내랑 사전만 합친 게 어떻게 이거보다 더 많어? 우리는 이러고 얘기하고 있는데 얘네는 이게 그 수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예? 다른 지역에서 여기에 하필이면 와서 많이 투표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걸 다 합쳐놓으면 이걸 다 합친 수는 절대 넘을 수가 없죠. 예? 따블이 되지 않는 이상. 예? 조작한 숫자가 우리가 실제 투표한 숫자를 넘어서지 않는 한은 영원히 증명할 수 없는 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요 얘기를 듣고 아, 주소지에 집계되는 게 맞다고 믿으시면 앞으로 제 내용을 보시면서 이해가 가실 거고 힘이 생길 거예요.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나가주세요. 자, 짧은 얘기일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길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얘기로 이어가겠습니다.